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어, 이번 주 말씀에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순례자의 축복을 복을 누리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지난주 말씀에는 너네들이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두려워할 것이 없지 않냐? 너희들이 머리카락까지 다 센바됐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진짜 두려워해야 될 것이 있으면 죽이 우리의 생, 목숨은 거둘 수 있지만 그 영은 능히 멸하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누굴 두려워해야 돼요? 진짜 두려워해야 될 것을 내가 말하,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이랬어요. 우리가 많은 힘을 가지고 있다. 많은 그 부요한 경제를 가지고 있다. 그것으로 만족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보증이 됩니까? 물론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필요 없으면 뭐 돈 다 버려야 되죠. 우리가 뭐 경제도 다 버려야 됩니까? 그 말이 아닙니다. 진짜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지난주 말씀에 무엇을 두려워하냐? 진짜 하나님이 그 영까지 멸할 수 있는, 지옥까지 끌고 갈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 편인데, 그분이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바 되는데, 참새 한 마리도 그 하나님의 허락 없이 떨어지지 않는데 너네들이 참새보다 안 귀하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떤 사람이 와서 그 형하고 지금 재산 나누는 문제 때문에 그 어려운데 지금 그냥 결정이 됐으면 와서 말하겠습니까? 그거 갖고 계속 싸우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좀 답을 달라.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와서 얘기하겠습니까? 그죠? 답답하면은 그 이런 문제로 답답하면 어느 정도 답답합니까? 막 서로 막 죽이려고 하잖아요. 실제로 그 재산 나누는 것 때문에 얼마나 고생입니까? 저 롯데 회사 보세요. 막 기사 계속 나오잖아요. 형제들끼리 싸워가지고. 이런 문제들이 왜 생깁니까? 막 통장에 수십억 있는데도 자살해요. 왜 그 삼성 회사의 굉장한 회장 딸이 통장에 수백억이 들어있는데 자살을 합니까? 단순히 원하던 결혼 못해서 자살합니까? 그 많은 것을 가진 것이 행복할 조건이 아닌 겁니다. 그죠? 왜 그 대단한 기업의 회장 아들이 그 떨어져 자살하냐 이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걸 다 가졌는데 누가 밀었습니까? 하나님 떠난 인간이 물고기가 물 떠난 것처럼 몸부림치게 돼 있습니다. 몸부림치게 돼 있다니까요. 많은 걸 가지면 가질수록 더 치게 돼 있습니다. 왜냐, 거기에 없거든요. 올라가 보니까 거기에 행복이 없어요. 만족이 없어요. 더 갈 데도 없어요. 차라리 올라가지 못한 사람은 뭐, 뭐라도 바라봐요? 올라가면 좀 행복해지겠지. 이 기대를 품고 버티는 겁니다. 근데 올라가 버린 사람은 어떻게 해요? 거기에도 없으니 소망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많은 걸 이룬다 할지라도 거기엔 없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다고.
그 안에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의 축복이 있는데 그 이전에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만들어졌다고. 그거 없이 막 정복하고 다스린다고 막 몸부림치니 뭐하가냐? 나무가 땅에서 뿌리를 뽑아가지고 내 자유를 찾으러 가겠다는 거랑 똑같아요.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가지고 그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얼마나 중요한 질문을 할 게 많습니까? 그죠? 진짜 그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중요한 답을 얻을 수 있는 질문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하는 말이 뭐예요? 재산 나누는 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니, 내가 니네들 뭐 재산 나누는 재판관이냐? 왜 나한테 와서 그러냐? 내가 누구냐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문제 해결하려고 옵니다. 그리고 막 기도하러 와, 나오는데 막 새벽기도 금요기도 나오는데 어, 네 그것 좀 해결해 주세요. 누군지도 모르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네 탐심을 물리쳐라. 생명의 생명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 그리고는 뭐라 합니까? 부자가 많은 걸 풍성하게 얻었는데 야, 쌓아둘 데가 없구나 이럽니다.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십팔 절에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이게 잘못됐단 말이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통장에 예금도 하고 적금도 하잖아요. 만약에 쌓아두는 게 틀렸다 그러면 교회 통장부터 없애야 되죠. 그 교회 통장이 있거든요. 그죠? 그게 잘못됐단 말입니까? 아닙니다. 여기에서 이 부자가 가지고 있는 뭐가 있어요? 희망과 소망이 어디에 다 그 희망과 소망을 걸고 있어요? 내 곳간에 내 미래와 내 모든 걸 다 거는 겁니다. 내 통장에, 내 부동산에, 내 집에, 내 여러 채 가지고 있는 빌딩에, 거기다 내가 소망을 두고 있는 거예요. 거기 그 이렇게 되면 내가 미래가 보장되겠지 라고 하고 있는 중심이 거기 있는 겁니다. 그 잘못됐단 말이 아니에요. 많은 걸 가진 것 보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 중에 부자가 없었습니까? 많이 가진 자도 있었어요. 주로 가난한 어부들을 부른 것이지 그 뒤에는 많은 경제적인 후원했던 사람도 있습니다. 바울의 제자들 중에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최고 갑부도 있었습니다. 가이오 같은 여러 사람들을 먹이고 도울 수 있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게 잘못됐단 말이 아닙니다. 거기에다 왜 소망을 두느냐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허망한 것입니다. 많은 경제를 하나님 허락하셨다. 그게 내 미래를 보장해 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게 나의 행복을 보장해 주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리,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영원한 것에 투자하지 않고 잠깐 있을 그것을 너의 미래의 보장이 된다고 생각하느냐, 그게 너의 진짜 행복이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한번 불면 초계같이 날아갑니다. 초계가 뭡니까? 지푸라기입니다. 불 붙이는 지푸라기 날아가 버려요. 그게 소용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십구 절에 보니까는 이 사람의 소망이 보여요. 내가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이 사람의 행복을 여기서 보장해 줍니까? 이 많이 가진 것이 보장해 줍니까? 저는 그 보니까 많은 걸 가질수록 더 불행해지는 사람 많더라고요. 저는 많이 안 가져봐서 모르겠지만은 많이 가질수록 불행한 사람 많아요. 그래서 서울대학교 학생들 자살 많이 합니다. 막 공부 못하는 애들보다 공부 잘하는 애들이 자살 더 많이 해요. 왜 그러냐? 더 올라갈 데가 없는데 여기서도 만족이 없거든요. 그죠? 전국에서 잘한다는 애들 다 모아놨는데 거기서 일 등 하기 쉽습니까? 막 몸부림치는 거예요. 다 이룬 것처럼 보이는데 다 이룬 게 없어요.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대단한 회사 취직하면 행복이 있습니까? 거기서도 경쟁입니다. 끝도 없습니다. 내가 그러면 막 거기서 최고 자리에 올라갔다. 그때부터 진짜 불행은 시작됩니다. 불행도 단계가 있어요. 진짜 불행은 뭡니까? 육신적으로 더 얻을 게 없는데 안 채워지는 게 진짜 불행 중에 불행입니다. 차라리 덜 채워진 게 나아요.
차라리 가난해가지고 먹고 사느냐고 입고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제는 더 채울 것도 없고 더 올라갈 데도 없고 더 이룰 것도 없는데, 아니야. 만족이 없어. 이것보다 더 큰 불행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지옥입니다. 지옥을 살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래 얘기한, 이래 얘기하니까 다 말씀 전하러 가고 더 얻을 게 없는 그 자리에는 그것보다 더 큰 지옥이 없다. 그래도 나는 그런 지옥 가보고 싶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너무 지금 상황이 어려우니까. 그럴 겁니다. 다 힘듭니다. 지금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만날 때 회복돼요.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과 동행할 때 완성돼요. 그러면 난 구원받았는데 왜 지금 별로 안 행복합니까? 하나님과 방향이 안 맞아서. 그렇습니다. 사명자가 사명자의 축복을, 그 응답을 못 누리고 있으면 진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이런 응답이 없으면 자꾸 갈급해질 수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큰 응답을 받을 사람이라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아, 별다른 문제 없는데, 아, 뭐 그렇다고 막 내가 심각한 문제 있는 것도 아닌데, 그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인데 자꾸 뭔가 허하다. 거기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안 누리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뭡니까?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나, 나에게 기도 제목을 주시고, 그냥 막 기도 응답받는다가 아니에요. 우리 불신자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이 있어야 되거든요. 하나님 내게 원하신 게 이거구나. 그죠? 그 거기서 생동감이 나옵니다. 신앙생활에. 그리고 나의 삶 속에서 전도의 방향이 딱 맞아져서 전도의 열매가 있고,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게 하나님께 부요한 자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와 이렇게 함께 하시는구나. 천만인이 나에게 비방하고 나를 몰아세워도 하나님이 내 편이면 끝입니다. 그래서 진실한 청지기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맡기시고 주인의 소유를 내게 맡기셔야 주인의 뜻대로 행하는 종이 진짜 행복을 찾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게 이거구나. 그거 없이 막 열심히 많이 이뤘다. 그걸 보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바울이 많은 것들을 얘기해요. 너네들이 육체적인 거 갖고 자랑할 게 있느냐? 나는 그 자랑할 게 있다고 말한다면은 자랑할 거 너무 많다. 나는 뭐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그 당시 최고의 문파인 가말리엘의 제자고 산헤드린 공회원이고 지금으로 치면 국회의원보다 더 큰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했어요. 그 많은 것이 하나님 만나는데 도움되지 않고 진정한 행복 찾는데 도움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영적인 문제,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은 못한다 이 말입니다. 팔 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그 비밀이 가장 높은 거다. 세상에 그 어느 것보다. 하나님 떠나 있는 인간 해결 안 됩니다. 하나님 만나야 돼요. 사단에게 붙잡혀서 끌려가고 있습니다. 해결 안 됩니다. 우리의 죄 해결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한 겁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진짜 버려버렸어요. 사실은. 버렸는데 그것이 불행입니까? 그걸 뭐라고 했어요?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게 함이라 했어요. 맞죠? 아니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아, 나 지금 대학 공부하고 있는데 그거 배설물이니까는 대학 뭐 자퇴해야 되겠네요. 그 말이 아닙니다. 땡전 한 푼 없는 사람이 야, 돈은 다 가치 없는 거야, 그리스도가 최고야 라고 말하면 설득력이 떨어져요. 맞는 말인데, 그죠? 한 푼, 한 푼도 없는데 그런 건 돈은 필요 없는 거야. 말이 안 돼요. 맞는 말인데 말이 안 돼요. 사람들이 봤을 때. 그죠? 아무 초등학교도 안 나온 사람이 야, 그 공부 대학 박사학위, 아, 그거 다 할 거야 말하면은 맞는 말일 수는 있지만은 사람들이 보고 비웃습니다. 근데 바울처럼 다 해봤는데 없더라 이 말입니다. 다 해봤는데 그거 갖고 안 되더라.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이 말을 할 때 사람들은 어, 그럴 수 있구나 깨닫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무슨 말입니까? 막 무소유해야 된다 이 말입니까? 예전에 그 어떤 스님 한 분은 무소유 얘기 많이 하다가 나중에는 다 밝혀져갖고 부끄러워졌잖아요. 풀소유라고. 뭐 집도 막 수십억짜리 집이 있고 막 무소유 막 책 사갖고 돈 번 거 가지고 막 많은 쌓아놨다고. 그게 뭐 잘못된 겁니까? 저는 그렇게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합니다. 사람들은 어차피 하나님 떠나면 거짓, 거짓, 거짓말쟁이 사단의 종이 됐어요. 거짓말 할 수밖에 없어요. 막 사람 행복 찾으려고 몸부림치다가 결국에는 도달한 데가 거짓말 아닙니까? 행복한 것처럼, 안 불행한 것처럼. 그래갖고 온 데 다 자랑하고. 자랑을 왜 합니까? 부러우니까 하죠. 맞잖아요. 안 부러워할 게 없는 사람은 자랑도 안 합니다. 막 온 데 다 자랑하고 일부러 막 뭐죠? 그 다른 사람들 만나가지고 아줌마들 만나갖고 뭐 합니까? 자랑할 것밖에 없어요. <laughs> 서로 자랑하느냐고. 왜 그럽니까? 행복 안 해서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가운데 빠져있다. 그래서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가 우리 현장에 필요한 겁니다. 다 끝냈습니다. 그러면 다 끝냈으면 우리는 뭐합니까? 감람산에 하나님이 주신 미션, 나를 통해 하실 세계복음화의 미션, 그거 갖고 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이 내 것을 다 끝냈으니 하나님의 것을 내가 붙잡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 삶의 결론을 내는 것이 부요한 인생입니다. 거기에다 모든 방향을 맞추는 거예요. 황무지 같은 척박한 땅을, 사단의 나라가 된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개척하는 인생입니다. 그것보다 더 다이나믹한 인생이 있습니까? 그 막 우리는 자꾸 그 뭐죠? 예수 믿으면은 뭐 술도 못 먹고 담배도 못 피우고 그런 생각만 해요. 불신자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 뭐 그러면 막 예수 믿고 다 이뤘다 하면은 뭐 이제 뭐 재미없겠네. 아닙니다. 이제 진짜 재밌는 건 남았습니다. 뭐가 남았어요? 이 땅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권세. 맞죠? 그게 그게 진짜 행복입니다.
안, 안 그러면 자꾸 신앙생활도 수비적으로 해요. 수비적인 신앙생활이 뭡니까? 막 문제 오면 하나님께 나가고, 포로로 잡혀가면 하나님 살려달라고 하고, 그거 평생 반복하는 사람 많아, 많아요. 그러면 천부여 의지 없어, 내가 의지가 없어가지고 손 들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을 정복할 영적 군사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군사로 보냈어요. 뭐 하려고? 정복하려고. 정복하려고 온 군사가 맨날 밥 먹을 걱정해. 정복하려고 온 군사가 막 적군은 막 벌벌 떨고 있는데 난 내가 먼저 떨고 있어. 그게 다 놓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영적인 정복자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요함 모르는 불신자 같은 사람들, 사실 불신자, 그들을 살리라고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요셉 보세요. 어디 있든지 노예로 간 게 아닙니다. 살리러 갔어요. 감옥에 갇힌 게 아닙니다. 애굽을 살리, 살리는 선교사로 갔어요. 오늘 그런 축복이 우리의 인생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 이십사 집중하자 이랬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죠. 분명히 우리를 향한 계획을 이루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그 계획이 뭔지 내가 따로 설계할 필요 없습니다. 맡기면 됩니다. 주님께 맡기면 됩니다. 그러면 맡기면 내 할 게 없네요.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면 됩니다. 네, 그 축복 속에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어, 강단 말씀에 내가 붙잡을 것이 무엇이냐? 그 다 이루었으니까는 내가 할 게 없는 게 아닙니다. 다 이루었다 해서 새로운 시작을 해야 돼요. 다 이루었다 해서 뭘 시작해요? 하나님이 그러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그것으로 부요한 순례자의 복 회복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다 이루었다 하신 그 말씀 안에서 우리 인생 새로운 시작, 전도자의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의 삶에 진정한 행복, 진정한 만족을 누리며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나의 것으로 붙잡고 우리 인생의 진정한 복, 진정한 응답을 찾아 누릴 우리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늘좋은교회 현장 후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